안녕하세요. 박재현 쌤입니다. 이번에는 헷갈리는 띄어쓰기 세 번째 영상으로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바로 보조용언의 붙여쓰기 허용인데요. 먼저 보조용언이 무엇인지 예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보조용언은 의미 그대로 앞말 본용언 뒤에 와서 보조적 의미를 가지는 용언을 말하는데요. 불이 꺼져간다 해서 간다, 힘으로 막아낸다 해서 낸다, 그릇을 깨뜨려 버렸다 해서 버렸다가 이에 해당합니다. 자, 그렇다면 보조적 의미를 가지는 보조용언들은 당연히 하나의 단어기 때문에 앞말과 띄었어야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보조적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앞말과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외인 경우가 있는데요. 단, 앞말 혹은 중간에 조사가 들어가거나 앞말이 합성동사인 경우에는 꼭 띄었어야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와 노라만 주었다 해서 놀아주다는 붙여 써도 되지만 앞말 본용언에 만이라는 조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뒤에 있는 보조용언 주었다는 띄었어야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두 번째는 네가 덤벼들어 보아라 해서 덤벼보아라 라고 쓰였다면 보아라는 앞말과 붙여 써도 되지만 앞에 있는 본용언이 덤벼들다와 같이 합성동사인 경우에는 뒤에 있는 보아라는 꼭 띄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올 듯도 하다 해서 듯하다라는 본용언만 있었다면 앞말과 붙여 써도 되지만 듯하다 사이에 조사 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말인 본용언 올과 반드시 띄었어야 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보조용언이 앞말과 붙여 써도 되는 경우와 반드시 띄었어야 하는 경우의 구별이 확실히 되셨나요? 오늘의 띄어쓰기 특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